이제 좀 친해졌잖아요, 우리?
네.
자전거 타면서.
아, 그런가?
<laughs>
아직도 얼어있는 것 같아.
자전거 탈 때가 더 쉽죠?
아, 뭐 아무래도 조금 이렇게 카메라 앞에 있으면 좀 긴장이 되네요.
<laughs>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편하게 저희가 궁금했던 거나 아무래도 저희는 동호인이다 보니까 이런 거 질문해 드릴 테니까 좀 가감없이 그냥 편안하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번에 금메달, 은메달 땄잖아요.
네.
딱 따고 나서 제일 먼저 든 생각이 뭐예요?
네. 제일 먼저 든 생각이요?
응.
제일 먼저 든 생각은 사실 이제
솔직하게.
아, 내가 말하고 싶다.
나도 말하고 싶다.
<laughs> 솔직하게.
입이 근질근질하네.
이렇게 그럼 솔직하게 한번 말할게요.
진짜 솔직하게.
군면제.
아, 진짜 딱.
아, 끝났다. 네. 자, 이 26년 동안의 짐을 한 번에 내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라 해야 되나?
보통 선수 생활 하다가 선수 생활 하면은 몇 살 때 정도에 이제 군대를 가요?
네. 한 23, 4세 대부분 가는데 사실 23, 4도 늦다고 봐야죠.
네.
근데 이제 네, 저 이제 군대를 가게 되면 뭐 국군체육부대라고 이제 상무라는 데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실력도 약간 저하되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최고의 컨디션을 유지할 때는 안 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서 지금까지 왔고 지금에 또 성공을 해서 저는
그게 제일 고민이겠다. 네. 네.
사실 저는 이렇게 시청자분들한테 얘기도 하고 싶은 게 사이클 타는 거 정말 재밌어요. 자전거 정말 재밌는데 우리가 좀 더 좋은 환경의 자전거를 타려면은 이런 비인기 종목의 선수들한테도 관심을 가지고 이런 경기 자체도 많이 봐주시면은 아무래도 이제 기업에서나 국가에서나 이렇게 지원이 더 나올 거니까요. 그래서 조금 더 관심을 우리라도, 우리 자전거를 타고 있는 우리라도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면 좋겠고, 아무래도 그래도 자전거 타면서 이럴 땐 진짜 그만두고 싶다.
진짜.
내가 선수지만 아, 타기 싫다.
아, 그럴 때 많은데 하나를 꼽자면 일단은 성과가 안 나왔을 때 열심히 진짜 훈련하고 했는데 이제 시합 때 그 결과가 안 나왔을 때 그때는 좀 진짜 좀 지치고 아, 잠깐 막 쉬고 싶다 이러면서 약간 좀 그런 생각이 들죠.
아, 네. 속상하죠. 박상훈 선수는 언제 힘들었어요?
저는 부상이 왔을 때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 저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작년 말에 네, 허리 디스크가 터져서 지금도 항상 왼쪽 다리가 저린 상태고 네, 그걸로 인해서 이제 잃은 것도 많은데 또 얻은 게 또 자기 관리의 중요성을 또 알아서 이제 좀 자기 관리를 좀 더 잘하게 됐죠.
아, 맞아요. 알고 있어요. 맞아요. 예. 예. 건강하려고 자전거 타는 거니까요.
그러니까요.
선수분들이야 이제 정말 최고를 위해서 타는 거지만 저희도 그런 거 명심해가지고 몸 안 다치게 안전하게 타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김유로 선수.
저는 뭐 솔직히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힘들었던 적이 없었긴 한데 그래도 뭐 이렇게 훈련하다가 컨디션이 되게 안 좋은데 만약에 그날 되게 힘든 강도의 훈련이 있거나 그런 날은 내가 최선을 다해도 기록도 안 나오고 뭐 흐른다거나 그러면 또 이렇게 좀 꾸중 듣기도 하고 그럴 때 저는 좀 많이 속상하고 아 진짜 내가 이러면서까지 이걸 해야 되나 이런 생각 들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해야 되나.
지금 건우 씨도 거의 국내 탑급이고 상훈 씨 마찬가지고 유로 씨 같은 경우는 이제 막 20살이 돼서 이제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선수인데 이제 사이클에서 타면서 자전거를 타면서 꼭 해보고 싶은 거 아니면 본인의 꿈, 뚜르 드 프랑스 이런 거에 꿈이 있어요?
네. 제가 원래는 처음 사실 사이클을 시작하게 된 계기가 그 제가 자전거를 좋아하는 것도 있었는데 뚜르 드 프랑스에 나가보고 싶었거든요.
아, 정말요?
네.
우와.
그런데 이제 선수를 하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현실 직시를 해보니까 솔직히 그 정도로 되려면 정말 모든 게 완벽해야 하고 그런 선수들만이 갈 수 있는 그런 큰 무대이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제가 할 수 있는 거 한해서는 뭐 지금 상훈 형처럼 뭐 아시안 게임이나 그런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최대한 해서 저도 이런 영광을 한번 누려보고 싶네요.
어, 되게 어른스럽다. 뭔가, <laughs> 왜 찡하지?
네. <laughs> 그럼 건우 씨는 앞으로의 목표?
저는 일단 그냥 뭐 1년 1년 그냥 열심히 매 게임에서 이제 열심히 해서 그냥 좋은 성적 내는 게 제 목표예요. 그냥 다치지 않고.
맞아요.
예.
다치지 않고.
예.
또 안 들어볼 수 없죠? 박상훈 선수 거도.
저요?
네.
저는 일단 이번 아시안 게임 때 저희 동료들한테 약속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제가 단체 출발 넘어지고 나서 4년 뒤에 한번 다시 같이 타자 그래갖고 제가 이번에 아시안 게임 준비하면서 너무 아파가지고 제가 그만두고 싶은 생각도 많이 했는데 4년 뒤까지는 항저우 아시안 게임 때까지 한 번 더 누려봐야죠.
네. 네.
그 아시아 신기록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갱신하고 또 2년 뒤에 올림픽 무대가 된다면 그것도 도전해보는 게 목표이긴 하죠.
와. 네, 오늘도 전주에서 저희가 신나는 라이딩을 무사히 끝마쳤고요. 이렇게 멋진 선수분들과 함께 저희의 이 짧은 인터뷰도 모두 끝마쳤는데요. 저희가 이렇게 인터뷰를 해보면서 요즘 젊은 분들 그리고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으신 분들도 충분히 자전거를 즐기고 또 더 나아가서 선수까지도 바라볼 수 있고 현재 선수분들이 얘기하신 대로 점점 더 좋은 길로 방향이 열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지원들이나 교육 같은 기회들이 많으니까 그런 거 생각하셔가지고 꿈이 있으시다면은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희 전주 라이딩 편 이렇게 무사히 종료가 되었는데요. 앉아있지만 할 건 해야 됩니다. 뜻이 알아요?
그럼요. 힘차게 해주셔야 돼요.
알겠습니다.
알겠죠?
네.
이쪽을 찍어야 돼요.
앉아서 하는 건가요?
앉아서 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Let's go 라이딩!
안녕하세요. 오디바이크 이희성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라이딩의 계절을 맞았습니다. 이제 저녁이나 이럴 때 라이딩을 많이 즐기시게 되실 텐데요. 아무래도 이제 야간이나 어두워지실 때는 라이트를 꼭 장착을 하시고 자전거를 타셔야 되실 것 같습니다. 라이트를 장착하는 게 꼭 이제 본인의 시야뿐 아니라 이제 상대방에게 나의 위치를 알리는 것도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라이트의 각도가 너무 이제 상향을 하고 있거나 하면은 반대편에서 오시는 분들이 일명 이제 눈뽕이라고 하는 이제 눈부심이 발생해가지고 사고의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방지하기 위해서 라이트의 각도나 이런 부분을 좀 너무 정면이 아닌 살짝 아래쪽으로 살짝 정도 이제 향하는 위치로 이제 자전거에 장착을 해가지고 그 라이딩을 하시는 게 제일 좋으시고요. 지금 여기 보여드리고 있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밝기가 좀 상당히 좀 밝은 700루멘 정도 되는 제품이고요. 버튼에 이제 안전장치로 해가지고 한 번 버튼을 누르면은 그 라이트가 on 되지 않고 버튼을 두 번 연속으로 눌러야지 on이 되게끔 이렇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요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 구성품 중에 헬멧에 장착할 수 있는 헬멧 마운트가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헬멧 머리 위에다가 마운트를 장착을 하시고 여기에다가 라이트를 장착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면은 그 산악에서 MTB 경우에 이제 산악에서 헬멧을 사용하시고 이제 라이딩을 하실 때 이제 본인이 보는 시야와 동일한 방향으로 이제 빛을 이제 쏠 수 있게끔 그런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산악에서 좀 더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세요. 후방에서 이제 만약에 뒤에 후미등이 없다라고 하면은 그 전방에 이제 내가 라이딩을 하고 있는 경우다라고 했을 때 뒤에서 추돌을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세요. 그럴 경우에 이제 뒤에 라이트도 꼭 사용을 하셔가지고 그 나의 위치를 정확히 알려주시는 게 좋고요. 이쪽에 이제 미니벨로에 지금 장착을 해놓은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색상이나 이런 게 좀 상당히 다양하게 나오는 형태의 제품이고요. 이것도 모드에 따라 가지고 조금 더 어두운 모드, 그다음에 점멸 모드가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제품은 이제 스마트 모드라고 해가지고 이쪽 끝에 한번 갔다가 다시 오게 되면은 요게 그 5분 동안 지금 요 점멸 상태를 유지하다가 전원이 꺼지고요. 다시 진동이 발생하면은 다시 움직이게 돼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라이트 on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점멸 모드로 나오고 아래쪽 방향으로 빛을 조사하게 되어 있어요. 어두운 이런 길이라든가 이런 데 다니실 때도 좀 더 나의 위치를 좀 더 확실하게 이게 보여줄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으세요. 본격적으로 이제 날씨가 선선해지게 되면은 야간 라이딩 많이 하시게 될 텐데요. 전조등이나 후미등 장착은 꼭 나의 안전뿐 아니라 이제 다른 사람의 안전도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꼭 이제 서로의 안전을 위해 가지고 항상 라이트 장착을 하시고 야간 라이딩을 진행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 다른 안전 장구들도 꼭 장착하시고 안전한 라이딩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Let's go 라이딩!
Let's go 라이딩!
야, 이씨!